하나님의 구원, 선하시고 인자하신 아버지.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시편 백칠 편 일 절 말씀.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이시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스바냐 삼 장 십칠 절 말씀. 오직 하나님은 긍휼하심으로 죄악을 덮어주시어 멸망시키지 아니하시고 그의 진노를 여러 번 돌이키시며 그의 모든 분을 다 쏟아내지 아니하셨으니. 시편 칠십팔 편 삼십팔 절 말씀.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또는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요한복음 십 장 구 절 십 절 말씀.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도 그의 안에 거하시느니라. 요한일서 사 장 십육 절 말씀. 묵상.
하나님은 선하셔서 사람이 행복하게 살기를 원하십니다. 사람과 함께 사시면서 사랑과 은혜를 베푸시기 위하여 사람을 하나님과 함께 살아갈 수 있는 존재로 만드시고 에덴 낙원에서 함께 살고자 하셨습니다. 사람이 하나님께 죄를 지어 그 죄값으로 그들의 생명을 거두셔야 마땅했지만 인자하신 하나님은 동물을 희생시켜 가죽옷을 만들어 사람의 벗은 몸을 가리게 하셨습니다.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충만함을 보시고 온 땅을 백오십 일간 물로 덮어 지상의 모든 생물을 죽이실 때에도 노아의 가족 팔 인과 각종 생물을 종류대로 구원하여 온 세상의 족속을 이루게 하셨습니다. 모든 사람이 죄인이 되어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게 되자 하나님의 아들을 희생시켜 모든 사람의 모든 죄를 대속하셔서 사람들이 죄에서 구원받아 다시 하나님과 화목할 수 있게 하셨습니다. 한없이 인자하신 하나님은 죄인의 회개를 기다리시고 무척 기뻐하십니다. 죄인이 회개하면 죄를 다 용서하시고 자녀로 삼으시고 인생을 축복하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선하시고 인자하신 아버지 하나님, 죄인 되었을 때 우리를 용납하시고 주님의 십자가로 크신 사랑을 알려주시며 우리를 자녀 삼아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루하루 주님의 사랑과 긍휼 안에 거하며 안식하게 하시고 날마다 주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맛보아 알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